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셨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 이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행은요, 예수님 생애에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가시는 길이죠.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사마리아와 갈릴리의 경계 지점을 지나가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갈릴리는 유대인들이 사는 지역이죠. 반면에 사마리아 지역은요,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사마리아인들이 사는 그런 땅을 말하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앗수르의 정책으로 인해서 혼혈 민족이 되었어요. 이 혼혈족들을 유대인들이 멸시하고 천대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그 지경에 있는 한 마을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나병 환자 열 명이 나오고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외쳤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나병 환자 열 명이 나오고 이 나병 환자들은요, 사회로부터 격리가 되었잖아요. 격리가 되었어요. 신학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이제 부정하다, 이렇게 여김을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가까이 할 수 없었고, 또 그 당시에는 이제 전염성이 의심이 되었기 때문에 역시나 사회적으로 가까이 할 수 없는, 또 떨어져 멀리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거리를 유지해야 할 뿐만 아니라 혹여나 내가 가까이 누군가에게 다가가게 될 때는요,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여기에 있음을, 자기의 존재를 알려야 했, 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외쳤다, 이렇게 나오는 대목 보면, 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들이 어떻게 외쳤습니까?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쳤죠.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자, 중요한 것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지요. 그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자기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주실 수 있는 분에 대해서는 어느 만큼의 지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권위자, 그리고 예수님을 능력을 가지신 분으로, 그리고 그 능력이라면 우리를 나병에서 건져주실 수 있으리라, 이렇게 믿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외침을 들으셨고 그들을 향해서 얼굴을 돌리셨어요.
자, 가서 제사장들에게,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병 환자를 부정하게 여기던 여느 사람들처럼 나병 환자를 쫓아버리신 것이 아니죠. 제사장들에게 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고, 제사장들에게 가라고 하신 것은 가서 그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에게 보내시는 거예요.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요, 이 나병 환자들이 치료가 됐는가, 나았는가, 회복이 되었는가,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요, 그들을 향해서 이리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도 않고 또 그들 가까이 다가가지도 않으셨어요. 나병을 고쳐주시는 행위, 말씀 어느 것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만져주시지도 않았고 그들에게 이제 낫다 이렇게 말씀으로 선포하시지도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순종을 요구하셨을 뿐이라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열 명의 나병 환자 모두가 믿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하였다는 사실이죠. 그들이 믿음으로 순종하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어지는 말씀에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러 가는 동안에 나병이 깨끗이 나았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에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 앞에 한 번은 홍해 바다가 있었죠. 그리고 한 번은 요단 강이 있었습니다. 홍해도 요단 강도 건너야만 했는데 하나님의 명령은 완전히 달랐어요. 홍해는 이미 갈라진 바다, 갈라진 바다를 건너야 했던 것이고요. 하지만 요단강에서는요, 먼저 그 강물에 발을 내디뎌야만 했습니다. 홍해가 갈라졌다고 해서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믿음이 없이는 그 바다에 난 길 걸어 들어가기는 쉽지 않았던 거죠. 바다가 아니라 강이라고 해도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요단강은 그때 범람기였거든요. 물이 아주 맹렬하게, 아주 강하게, 세차게 흘러내려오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매우 위험천만한 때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건너도록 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홍해도 그렇고 또 요단강도 그렇고 반드시 건너야만 한다는 사실이죠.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요, 바다도 또 강도 반드시 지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이 이렇게 신자와 또 교회를 향해서 때로 시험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테스트하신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왜 시험하시고 왜 테스트하십니까? 기적을 체험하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순종이 필요하기 때문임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열 명의 나병, 나병 환자와 같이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신다 하더라도, 어떤 명령을 주신다 하시더라도 하더라도 믿고 순종했으면 좋겠습니다. 의심하지 않고 그 말씀 따르고 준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제사장에게 가는 길에 나병 치유를 받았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손이 깨끗해지기 시작합니다. 놀랐겠지요. 놀란 그들은 아마 서로의 얼굴을 먼저 바라보았을 거예요. 그리고 옷속에 자기 손을 넣어서 이 몸 어떻게 되었는가를 살펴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옷의 밑단을 들어 올려서 발도 보고 다리도 살펴보았을 거예요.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제사장에게 자기 몸을 보일 때쯤에는 그들의 마음이 진정되지 않았을 거예요. 두근두근 했겠지요. 그리고 마침내 완치 판정을 받고 난 그 이후에는요, 그 기쁨이 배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사회로부터 격리된 채, 그 격리된 기간이 오래되었으면 오래될수록, 그리고 이 격리로 말미암아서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크면 클수록 그 기쁨은 더욱더 컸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반전이 있습니다. 십오 절부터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열 명의 나병 환자, 치유된 열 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한 사람 이야기가 나와요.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열 명의 사람들 가운데 단 한 사람이에요. 열 명의 사람 가운데 단 한 사람만이 그랬다는 거예요. 산술적으로 아, 십 퍼센트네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따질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은혜를 입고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나 많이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만큼은 우리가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사람, 그가 누굽니까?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는 유대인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아왔던 사람입니다.
자기를 멸시하는, 멸시하지 않는 자들은 아마도 그 무리, 열 명의 그 나병 환자가 무리를 지어 살았지 않습니까? 그들 속에서는 유대인이든 또 이방인이든 사마리아인이든 별로 구별되지 않고 차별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다른 모든 유대인들로부터는 멸시와 천대를 받았겠지요. 그런 이방인이었고 특별히 사마리아 사람이었을 겁니다만 이 치유의 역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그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면요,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면 누구에게요? 예수님께 돌아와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 돌아오는 것만이 최고의 감사이고 최고의 감사의 표이다 라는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는 그 사마리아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자, 어떤 말씀인지 아시죠? 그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영혼 구원을 선물로 그에게 주신 거죠. 그는 이방인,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지만 이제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죄에서 자유케 된 것입니다. 나머지 아홉 사람은 어땠을까요? 그 아홉 사람은 그 몸이 나병에서는 건짐을 받았지만 그 영혼까지 건짐을 받지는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이 돌아온 한 사람, 이 사마리아 이방인은요, 그 육체의 질병에서만 아니라 그 영혼의 구원까지 얻게 되었음을 성경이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거죠. 감사하는 자에게는요, 더 많은 감사거리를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감사하는 자에게는 더 크고 놀라운 감사거리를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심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감사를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지만 감사하는 사람, 감사하러 돌아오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심을 꼭 기억하십시오.
이제 말씀을 마칠 건데요. 두 가지만 생각해 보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하나는 이겁니다. 누가는요, 이방인들이 놀라운 믿음을 보여주는 그 사례들을 몇 가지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도 그 가운데 하나지요. 자, 우리에게 그것이 큰 도전을 주는데 두 가지 면에서 그렇습니다. 첫째는 그가 돌아온 그가 유대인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통해서지요. 하나님께 더 감사해야 하고 마땅히 감사를 돌려야 할 사람은 오히려 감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이방인이 돌아와서 감사하고 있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도전을 주는 것이고, 또 하나는요, 열 명 가운데 돌아온 자가 단 한 명뿐이라는 그 사실을 통해서 감사하는 자가 이렇게나 적다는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한 도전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영적인 이스라엘로 폐입된 자예요. 더 이상 이방인으로 불려지는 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죠. 그러니까 마땅히 감사해야 하고 더욱더 감사해야 하는 자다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고, 감사를 잃어버리며 살아가는 모습은 우리 가운데 없는가를 다시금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설교의 제목, 제가 감사와 믿음의 상관관계 이렇게 제목을 뽑았는데요. 감사와 믿음에는 상관관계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님께 감사한다, 그것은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다는 반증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감사하지 않는 자는 믿음이 없다는 것과 다르지 않아요. 열 명의 나병 환자 모두가 믿음으로 제사장 앞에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오지는 않았다는 거죠. 물론 믿음, 믿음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만 같은 믿음이라도 차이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예컨대 질병의 문제 앞에서요, 어떤 사람은 병이 나을 거라는 믿음을 가진 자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진 자들도 있어요. 자, 병을 고침받은 후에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셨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 감사하러 돌아오기도 합니다. 믿음은 비슷하지만 차이가 있고 조금씩 조금씩 그 정도가 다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열 명의 나방, 나병 환자와 같이요, 주님께서 어떤 명령을 하시더라도 어떤 말씀을 주시더라도 그 말씀대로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돌아온 한 명의 사마리아인 그 이방인과 같이요, 감사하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감사의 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귀한 것은 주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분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최고의 감사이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최고의 방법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들으니까 시편 백십육 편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시편 백십육 편의 기자가 어떻게 노래합니까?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름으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기도했다는 거죠. 여호와여 주께 구하오니 내 영혼을 건지소서. 그랬더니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셨습니까? 내 영혼을 사망에서, 내 눈을 눈물에서, 내 발을 넘어짐에서 건지셨다. 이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자, 시인은 어떤 마음을 품습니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렇게 나아가지요. 하나님께서 받은 그 크고 놀라운 은혜 내가 어떻게 보답할까? 오늘 말씀에 의하면 가장 영광 돌리는 것, 그 은혜 보답하는 길은 돌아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돌아와서 그분에게 엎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라 할지라도, 이미 믿음을 가진 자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돌아와 엎드리는 것, 그것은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건져주셨으니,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셨으니 우리는 무엇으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은혜를 갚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주님 앞에 돌아와 엎드리는 것, 그것이 가장 감사할 일이고 가장 감사의 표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